예, 인피니언의 최신 프로세서 이제 오릭스 쓰리지에는 에이아이 가속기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 에이아이 가속기를 이용해서 이제 비엠에스 진단을 하는 이제 이런 모듈을 만들었고요. 지금 이제 여러 배터리 회사와 어, 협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면은 네, 이게 이제 지금 보시면 이제 기존 엠씨유는 이제 linear하게 estimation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estimation이 이제 어긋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에이아이가 들어간 estimation은 이제 정밀하게 따라가는 걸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은 지금 시작도 안 했습니다. 한 삼십 배 빠르거든요, 에이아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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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문제도 있고, 예, tri-core니까 이제 기존 엠씨유에서 하는 부분들, 근데 선형 estimation이고요.
네.
그러니까 속도도 빠르고 인공지능으로 이제 정밀하게 예측하는, 그러니까 비엠에스 배터리 management system에서 정밀하게 배터리 상태를 진단하는 이런 부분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직, 아직, 아직 시작 안 했고, 예, 예, 예.
지금 요거, 요게 하나의 예, 엣지 에이아이 모델링이고요.
그래서 엣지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하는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또 이제 예를 들어서 리튬 어, 플레이팅, 아 이제 요거는 stop하고 다음 거 에이아이 etching 모델 두 번째 거를 보시면은 지금 여기 배터리 중에서 어떤 것이 지금 그 에이아이 모델링을 해서 예, 불량이고 charging이 안 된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네. 네, 지금 저기 배터리 여러 개 있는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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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배터리 셀이 어떤 셀이 지금 이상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체크할 수 있도록, 예, 지금 여기 여덟 개의 셀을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엣지 에이아이의 이제 하나의 애플리케이션이고 프로세서를 얼마나 싸게 만들어서 애플리케이션을, 좋은 애플리케이션을 이제 공급할 수 있는가, 이게 이제 하나의 아, 반도체 쪽에 하나의 이제 그 싸움이 될 거예요. 두 개가 뭐 이상이 있다, 아, 불량이다, 이런 걸 이제 detection한 아, 사례고요.
지금 불량, 예, 예. slow하게 지금 charging이 되고 있으니까.
음, 예, 예.
예.
그렇죠. 그, 그 fast charging 되는 부분하고 slow charging 되는 부분에서 slow charging해서 이제 배터리 셀 상태를 이제 진단하는 이런 시연입니다.
여기, 여기 그리고 이제 이쪽은 이제 센서 쪽인데, 예.
예, 이쪽은 이제 센서 쪽. 예.
센서 쪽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가스가, 네.
예, 이승수, 이승수 대표님이 설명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비엠에스 모듈에서 가스가 이제 여기 어, 새서 이렇게 들어간다.
예, 지금 이제 여기 라이터에서 가스가 이제 들어가면, 예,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반응이 나와요.
예. 가스가 들어가게 되면 저기, 저기 보시면은, 예.
예, 그래서 어, 가스가 좀 새고 있다라는 걸 이제 detection 하는 거죠.
음. 예, 가스가 지금 새고 있다는 것을, 예.
그러니까 요런 센서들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가스 센서하고 이제 pressure 센서, 압력 센서 이제 두 개를 에, 인피니언이 이제 만들어서 이제 싸게 이제 넣, 넣게 되는데, 예, 여기에서 이제 결국 이제 이런 부분들이 배터리에 좀 이상이 있을 때, 예, 미리부터 좀 진단을 해서, 어, 가져가는, 예, 이런 모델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음. 예. 이제 요거는 이제 그